네, 최근 프리미어리그에서 굉장히 뜨거운 화두의 팀이죠. 첼시. 이 포체티노 감독이 첼시를 살려낼 것인가, 아니면 다시 한번 지난 시즌처럼 어려운 길로 들어설 것인가 기로에 서 있는데, 오늘 첼시에 대해서 그리고 포체티노 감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독의 스타일에 대해서 먼저 좀 이야기를 나눠야 될 것 같아요. 크게 감독을 두 가지 정도로 우리가 분류를 하고 있는데, 그 첫째가 전술적, 전략적으로 굉장히 추구하는 감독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과르디올라 감독이 있고요. 지금 첼시의 전임 감독이었던 투헬 감독이 그 중에 하나였고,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면 벵거 감독이 그 인물 중에 하나였죠. 그리고 선수들에게 조금 더 책임과 자유를 부여하면서 자율적인 것을 추구하는 그런 감독, 이렇게 나눠질 수 있는데 그 대표적인 인물이 포체티노 감독이 될 것 같아요. 포체티노 감독이 챔피언스리그 준우승을 했었던 그 토트넘 시절은 오래전 이야기니까요. 그것은 잠시 접어두고 첼시에 오기 전에 파리 생제르맹에서 선수들을 어떠한 전략으로 지도를 했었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2021 시즌이었죠. 파리 생제르맹 겨울 이적 시장에 부임을 해서 처음에 시도했던 것은 포체티노 감독이 가장 좋아했었던 4-2-3-1 포메이션이었습니다. 당시에 이 포체티노 감독은 이른바 파리 생제르맹의 판타스틱 4, 네이마르, 음바페, 이카르디, 디마리아까지 기용을 하면서 공격진의 4명의 선수를 활용을 합니다. 이쪽에는 디마리아 선수가 위치를 했었고요. 또 여기 이카르디, 그리고 네이마르, 좌측에 음바페 선수가 위치를 했었죠. 문제는 뭐였냐면 이 음바페와 네이마르, 이카르디, 디마리아를 모두 앞선에 놓다 보니까 이 선수들이 수비가 안 되는 겁니다. 수비가 안 되면서 결과적으로 미드필더 지역에 게예라든지 그리고 에레라, 디알로, 다그바 혹은 플로렌치처럼 수비적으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선수들을 굉장히 많이 배치를 했었어요. 결과적으로 앞선에서 이카르디가 전방으로 나가고 해결점을 만들어낼 수 있는 네이마르, 그리고 측면에서 음바페라든지 또 오른쪽에 디마리아가 위치를 하면서 디마리아는 인스윙 크로스를 넣어주고 음바페 선수 역시도 인스윙 크로스를 넣어주면서 전방에 있는 이카르디를 활용하는 이런 것들을 만들어냈었는데, 결국엔 상대가 파악할 수 있는 공격 루트가 굉장히 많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미드필더의 자원들, 언급해드렸던 게예나 에레라 혹은 이제 베라티 선수와 같은 선수들이 무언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공간이 많지를 않았었어요. 그리고 이 측면에 있는 선수들이 조금 더 공격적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간과 공간을 만들어줬어야 되는데, 이 선수들에게 기본적으로 부여됐던 것은 디펜스적인 거였죠. 그러면서 창의적이지 못한 플레이, 그리고 공격에 가담한다 하더라도 디마리아 선수가 안쪽으로 나가줬을 때 오버래핑을 나가서 단순하게 크로스를 올리는 이런 공격 형태로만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러면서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래도 이 전술 속에서 포체티노가 찾았었던 희망은 무엇이었냐면, 풀백이라든지 미드필더의 지원이 크지 않더라 하더라도 네이마르 선수가 있었죠. 이 네이마르 선수는 여러 가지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상대에게 둘러싸이는 상황에서 무언가 본인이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져올 수 있었고요.
또 이카르디가 측면으로 빠져나올 때 이 뒷공간으로 빠져들어가는 이런 움직임까지 가져갈 수 있는 선수였기 때문에 네이마르 효과를 굉장히 크게 봤었고요. 또 여전히 뜨거운 선수 킬리안 음바페의 돌파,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만들어낼 수 있는 직접적인 슈팅까지 여러 가지를 만들어낼 수 있었죠. 그러나 포체티노 감독이 이 시즌에 리그 우승을 일궈내지 못합니다. 결국엔 약팀을 상대로 승점을 확실하게 잡아냈지만 리그 경쟁을 할 수 있는 AS 모나코나 릴 이런 팀들과의 경쟁에서 승점을 크게 가져오지 못하면서 결국엔 리그 우승을 놓쳤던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다음 시즌에 리오넬 메시가 파리 생제르맹에 도착을 하고 이 흐름은 달라집니다. 네, 리그앙 우승 타이틀을 갈티에 감독, 당시 릴 감독에게 놓치고 나서 2년차 리오넬 메시가 파리 생제르맹에 도착합니다. 리오넬 메시의 활용도를 두고서 과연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이야기가 많았지만 왼쪽에는 음바페나 네이마르가 있었고 오른쪽에 주로 많이 배치가 되죠. 결국에 왼쪽에 네이마르가 넓게 펼쳐져 있었고 최전방에는 이제부터는 킬리안 음바페가 움직임을 갖게 됩니다. 리오넬 메시는 오른쪽에서 위치를 하게 됐는데 이 전 시즌 판타스틱 4가 가동이 됐었을 때 미드필더 지역에 아무래도 두 명의 선수를 깔아 놓았었다면 세 명의 공격수를 투입을 시키면서 미드필더 지역에 세 명의 선수를 배치를 하게 되죠. 역시 베라티라든지 게이라든지 또 에레라 선수도 있었고 다닐루나 파레데스 선수도 출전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이 리오넬 메시가 투입이 됐다는 것은 중앙 쪽으로 파고 들어가는 움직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죠. 그러면서 킬리안 음바페가 빠져들어가는 움직임을 가져가면 볼을 넣어주고 또 다시 이동을 가져가는 리오넬 메시에게 리턴 패스를 내주면서 그대로 슈팅을 가져가는 그런 움직임을 가져갔었고, 또 리오넬 메시가 측면에 빠져있을 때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킬리안 음바페는 기본적으로 좌측에서 플레이하는 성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측면으로 빠지는 움직임 많이 가져가요. 자, 볼이 미드필더 지역에서 네이마르에게 전개가 됐을 때 네이마르는 이 볼을 측면으로 빠지는 음바페에게 연결을 해주는 경우도 있었고, 혹은 볼을 달고 들어오는 그런 움직임을 많이 가져가줬습니다. 이 네이마르의 역할이 굉장히 컸었죠. 일단 4-2-3-1 포메이션에서도 10번의 역할을 굉장히 잘해주는 선수인데 기본적으로 중앙 쪽으로 파고 들어오는 그런 성향이 굉장히 강한 선수죠. 이것이 킬리안 음바페에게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시간들이 많이 있었었어요. 이 세 명의 공격 트리오를 가동을 했던 것이 2년차 때 리그 우승을 다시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었고, 결국에는 공격적인 재능이 굉장히 많은 선수들, 이런 선수들을 활용하는 법을 터득을 했었다라고 볼 수 있었던 그런 포체티노의 2년차였고요. 포체티노의 2년차 때는 하키미라고 하는 공격이 굉장히 뛰어난 풀백 선수가 영입이 됩니다. 이것이 굉장히 컸어요. 리오넬 메시 선수는 안쪽으로 파고들고 뒤쪽에서 베라티라든지 이런 선수들이 볼을 투입을 시켜주는 이 순간에 수비수들이 중앙 쪽으로 몰려 있을 때 이 하키미 선수가 가지고 있는 아주 왕성한 활동량과 스피드를 활용할 수 있는 공격적인 찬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되죠.
그러면서 왼쪽도 마찬가지였어요. 누노 멘데스 선수가 영입이 되면서 굉장히 광범위한 움직임을 많이 가져가고 속도로만 보더라도 킬리안 음바페에 크게 뒤지지 않는 그런 속도감을 보여줬기 때문에 좌우 측면에 윙백들 굉장히 역할이 컸었습니다. 결국엔 네이마르나 리오넬 메시는 기술적으로 상대 수비를 허물어 나가는 그런 역할을 했다면 누노 멘데스 그리고 하키미 선수가 힘과 스피드로 시너지 효과가 나면서 파리 생제르맹에서 2년차는 4-3-3 포메이션으로서 굉장히 성공적인 그런 시즌을 맞이할 수 있었죠. 토마스 투헬이 떠나고 나서 포체티노가 첼시에 입성을 했습니다. 현재까지의 그림으로는 포체티노는 그 기대치에는 아직 미치지 못하고 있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뉴캐슬과의 카라바오컵 8강전에 대한 이야기로 저희가 좀 접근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포체티노 감독은 다시 한번 4-2-3-1 포메이션을 꺼내드렸습니다. 저는 이 경기를 보면서 가장 의아했던 것은 엔소 페르난데스 선수를 10번 역할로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는 포체티노 감독이 과거 토트넘 시절에도 에릭센을 위치를 시켰었고요. 파리 생제르맹의 감독을 할 당시에는 네이마르나 리오넬 메시를 배치를 시켰던 자리입니다. 결국 이 자리는 뭐냐면 볼이 왔을 때 본인이 해결할 수 있는, 드리블로 상대를 벗겨낼 수 있는 탈압박 능력이라든지 혹은 마지막 파이널 킬러 패스를 넣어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가 배치가 됐어야 되는데 엔소 페르난데스는 이 위치에서도 물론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선수지만 이 선수가 가지고 있는 100%의 기량을 뽑아내기에는 적절한 위치는 아니라는 거죠. 카타르 월드컵에서도 엔소는 3선의 위치를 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멕시코전에서 터뜨렸던 골로 인해서 좀 더 앞선에서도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선수가 아니냐, 물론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 선수가 가진 것을 모두 뽑아낼 수 있는 위치는 바로 3선입니다. 그런데 포체티노 감독이 이 위치에 갤러거와 카이세도 그리고 더 높은 위치에 엔소를 포진을 시켰는데 여기에서 문제점이 많이 발생을 하죠. 결국에 볼을 받아서 수비 압박을 떨궈내고 풀어나오는 패스를 이 잭슨 선수에게 투입을 시켜준다든지 혹은 넓게 벌려 있긴 하지만 움직임을 가져가는 이 스털링을 향해서 패스를 넣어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야 되고 창의적인 플레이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엔소 페르난데스에게는 그런 모습을 찾아보기는 좀 어려웠었던 뉴캐슬과의 카라바오 8강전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포체티노 감독은 굉장히 일찍 전략을 수정을 하죠. 본인의 선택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고 엔소를 굉장히 이른 시간 안에 교체로 떠나게 합니다. 포체티노 감독이 사실 뭐 전략적으로 전술적으로 선수들을 움직임을 짜임새 있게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선수를 보는 안목 그리고 이 선수가 잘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잘 아는 감독인데 이 전반전에 선발로 내세웠던 어떤 움직임으로 봤을 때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아쉬웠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스털링 선수가 좌측에서 볼을 잡고 있을 때 움직임을 가져갑니다.
갤러거나 카세이도가 볼을 뿌려주는 그런 움직임을 가져갈 때 엔소 선수가 이 중앙에서 이른바 허우적거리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어요. 무언가 할 수 있는 역할을 찾아내지 못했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결국엔 우리가 얘기하는 포켓 존이라고 하죠. 이 포켓 존에서 그냥 죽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었죠. 뉴캐슬의 선수들은 수비하기에 굉장히 수월했었던 그런 포메이션을 가져갈 수밖에 없었고, 결국 왼쪽에서 측면 플레이를 하든지 아니면 중앙 쪽으로 볼을 달고 들어오는 것에 집중했었던 스텔링을 방어를 한다면 뉴캐슬에게는 그렇게 위협적인 장면을 허용하지 않는 그런 경기를 보여줬었고요. 또 팔머 선수가 측면을 가져가려고 노력을 했었지만 결국에 위협적인 양상을 만들어내지 못했었습니다. 결국엔 4-2-3-1의 핵심 선수는 결국에 이 10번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이 엔소가 그 역할을 하지 못하면서 답답한 경기력을 보여줬었고, 코릴 선수가 카세이도에게 연결하는 이 과정에서 패스미스가 나면서 결국에 칼럼 윌슨에게 선제골을 허용하는 장면이 나왔었는데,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미드필더에서의 플레이가 좀 수월하지 않았었던 전반전이었습니다. 포체티노 감독의 축구에서 사실 많은 도움을 줘야 하는 포지션이 바로 또 풀백 자원들이에요. 토트넘 시절에도 카일 워커가 있었고요, 데니 로즈가 있었습니다. 이 선수들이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은 스피드 있게 공격에 가담을 하고 그런 움직임들을 카일 워커라든지 데니 로즈라든지 또 파리 생제르맹 시절에도 우측에 하키미, 왼쪽에 누노 멘데스 선수가 그 역할들을 굉장히 잘해줬습니다. 공격에 있는 선수들이 안쪽으로 안고 들어가는 움직임을 가져간다면 이 측면 풀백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은 기동성을 바탕으로 한 그런 파괴적인 그런 강한 모습들을 좀 보여줬어야 되는데, 이 최근 첼시의 스쿼드로 봤을 때 이러한 지금 포메이션과 퍼포먼스가 나오지 못하죠. 자, 오른쪽에 선발 출전했었던 디사시 선수는 사실 이 선수는 센터백 자원이에요. AS 모나코에서도 그랬었고 종종 우측 풀백으로 출전을 하긴 하지만 이 선수가 보여줄 수 있는 공격 가담 능력은 풀백 전문 선수들에 비해서 굉장히 현저하게 떨어진다고 볼 수 있겠죠. 묵직한 수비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체티노에게 필요한 것은 공격 능력이 우수한 선수가 풀백으로 기용이 되었을 때 전체적인 퍼포먼스를 낼 수 있거든요. 왼쪽에 코릴 선수도 물론 좋은 선수이긴 맞습니다만 공격적인 능력으로만 봤을 때는 누노 멘데스라든지 스피드를 기반으로 한 그런 선수들과 비교했을 때는 다소 좀 아쉬움이 있는 것이 사실이고요. 풀백들의 다소 좀 저조한 공격 가담 능력으로 인해서 포체티노 감독의 4-2-3-1 포메이션의 전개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고도 볼 수 있겠고요. 또 중요한 것은 최전방에 위치한 잭슨, 역시 뜨거운 화두죠. 4-2-3-1 포메이션에서는 최전방 탑 스트라이커는 정말 묵직한 한 방을 가지고 있어줘야 됩니다. 우리가 과거에 4-2-3-1을 잘 활용했었던 무리뉴 감독 시절에 드록바가 있었고요. 또 파리 시절에 모이스킨이나 이카르디라고 하는 타겟형 스트라이커가 존재를 했었죠. 잭슨 선수의 다소 좀 무게감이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포체티노 감독의 축구를 구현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은쿠쿠가 부상에서 복귀를 했습니다. 최전방에서의 활약을 할 수 있고 2선까지 내려와서 유기적인 플레이와 패싱 플레이, 그리고 수비 뒷공간으로 들어갈 수 있는 움직임을 가져갈 수 있는 은쿤쿠의 복귀가 포체티노 감독이 실현하려고 하는 축구에 좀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유형의 선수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또 측면에서의 플레이도 가능한 은쿠쿠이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반가운 그런 선수라고 평가를 할 수 있겠네요. 포체티노 감독의 축구를 많이 좀 지켜보신 분들은 이런 모습들을 굉장히 많이 봤을 거예요. U자 빌드업. 오른쪽 측면에서 무언가를 만들려고 하다가 막힙니다. 자, 답답하니까 결국에는 센터백을 지나서 다시 왼쪽으로 돌아가서 거기서 또 막히면 다시 돌아오는. 그런데 이 U자 빌드업이라는 게 마냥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U자 빌드업을 펼치면서 상대 수비에 약간 균열이 오는 순간에 그대로 직선적인 패스를 만들어내면서 이 공간으로 좀 볼이 들어갈 수도 있겠고요. 혹은 이 볼들이 중앙의 위치로 볼이 들어간다면 금상첨화겠죠. 그러나 이런 패턴이 포체티노 감독에게서 나오지 않습니다. 포체티노 감독의 축구는 디테일에서 약간 좀 부족함 많이 나타내고 있어요. 결국엔 최후방에서 볼을 잡았을 때, 미드필더 지역에 볼이 투입이 되었을 때, 혹은 이선에 있는 선수들, 혹은 양 윙어들이 어떠한 약속된 체계 하에서 움직일 수 있는 것을 찾아내야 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디테일이 다소 좀 떨어진다고 볼 수 있겠죠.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최대치로 뿜어내는 것이 포체티노 감독의 축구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은쿠쿠를 최전방에서의 역할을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잭슨에 대한 기대감은 첼시 구단 자체에서도 굉장히 크게 갖고 있습니다. 잭슨을 살리면서 은쿠쿠를 함께 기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겠죠. 결국에 모든 감독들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축구 철학과 좋아하는 포메이션에 맞는 선수들을 기용하는 것은 어쩔 수 없어요. 포체티노 감독이 이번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부임을 했지만 선수 구성원 자체는 전임 감독 그리고 전임 스카우트 팀에서 만들어냈었던 선수로 지금 팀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포체티노 감독에게도 본인이 좋아하는 색깔의 선수를 구성할 수 있는 그런 지원이 굉장히 필요할 텐데, 포체티노 감독에게 지금 굉장히 필요한 자원이라고 한다면 양쪽 풀백 자원들이에요. 포체티노 감독의 축구가 좋은 퍼포먼스가 나왔을 때의 선수 구성을 보면 발빠른 풀백 자원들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공격에 가담을 해주느냐, 그러면서 전방에 위치하고 있는 선수들과의 시너지를 얼마나 내느냐. 지금 첼시의 축구 팬들에게는 아마도 토트넘 시절에 보였었던 퍼포먼스와 성과 정도는 내주기를 기대를 하고 있을 텐데, 포체티노 감독이 원하는 그런 선수 구성들 찾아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 여기 어디 동굴이야 여기. 동굴에서 울려 퍼지는 소리 같은데.